오늘 이 시간 이 밤에 하나님의 위로가 가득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바울이 등장하는데요. 바울은 믿음의 여정에서 일어난 아주 작은, 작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를 다녀온 디도가 바울에게 전해준 그런 소식, 소식이었던 것이죠. 바울의 제자이자 동역자인 디도의 그 소식이 문제덩어리였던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지금 긍정적인 그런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그 소식을 들었던 것입니다. 전에 바울은 믿음의 길에서 어긋난 잘못을 저지르고 있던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고린도 교인의 신앙적 잘못을 지적하고 또 잘못을 고치라라고 책망하는 편지를 써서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편지를 읽은 고린도 교인이 바울의 가르침에 대하여서 반발하지 아니하고요, 또 마음의 문을 열고 아멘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동안에는 고린도 교인들은 거짓 교사에게 속아가서 또 자기에게 생명의 도, 도리인 복음을 전해준 그 바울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품고 있었지만, 그런데 그런 고린도 교인의 그 마음이 바울이 보낸 진실한 편지를 읽고서는 그 바울에 대하여서 긍정적인 마음이 싹 텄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고린도 교인의 그 바울에 대한 마음이 긍정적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은 좋은 소식이기는 한데요. 그런데 엄청나게 굉장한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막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엄청나게 큰 변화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고린도 교인이 바울의 편지를 받아서 읽은 후에 그 통회하면서 막 회개한 것도 아니고요. 또 복음을 전하느라 막 수고하는 수고하고 고생하는 그 바울에게 뭐 그 일행들을 위해서 필요한 돈이나 생필품을 뭐 음식을 보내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저 바울을 나쁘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바울을 좋게 생각하는 사람으로 그 마음이 조금 마음의 징조가 변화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내용상으로는 그렇게 큰 변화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마게도냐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 무진장 고생한 바울을 어 이제 디도로부터 이 소식을 듣고는 바울이 크게 위로를 받았다는 것이죠. 크게 기뻐했습니다. 바울은 디도가 고린도 교회에서 돌아와서 전해준 아주 작은 이 소식이 그동안 자기의 자신을 억누르고 있었던, 마치 엄청나게 무거운 바위 덩어리가 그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던 것을 이제 이 소식을 통하여서 해소가 되었던 것이죠. 위로를 얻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혹시 이처럼 바울처럼 억누르고 있던 바위 덩어리와 같은 무거운 짐이 있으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피곤하고 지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위로는 과연 어디서부터 오는 것일까요? 이 위로는 바로 위로부터 오는 위로라는 것입니다. 네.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아멘. 바울은 지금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또 기쁨이 넘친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넘친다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그릇에 무언가를 담고자 했을 때 완전하게 채우고도 이렇게 넘친다라는, 그러니까 흘러 넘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느냐 또 피곤하고 지친 바울에게 큰 용기를 주었다라는 의미였던 것이죠. 그래서 위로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많은 어려움을 당한 바울이 얻은 위로와 용기는 과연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요? 우리 말에 위로를 받았다라는 표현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받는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냐하면은 이 실제적으로 진정한 위로란 위로부터 오는 것이지 위로부터만 받아야 되는 것이지 이 주변의 환경으로부터 받는 것이 아닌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실제로 위로는, 진정한 위로는 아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네. 위로부터 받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위에 계신 전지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위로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가, 사탄 마귀가 공중, 공중 권세를 잡고 역사하는 이 세상에서는요, 사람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진정으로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들어가셔야만 여러분이 참된 위로를 받을 수 있고요, 자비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심령으로 모셔야지만 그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여러분은 언제나 거룩하시고 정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심령 안에 지금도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의 심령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항상 겸손히 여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면 베데스다 못가에 있는 이제 삼십팔 년 된 중풍병자가 그랬죠. 그것도 안식일에 찾아가셨던 나사렛 예수님처럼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의 열려진 심령을 찾아오시기를 사모하면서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치 그 중풍병자처럼요. 얼마나 간절했을까요? 너무나도 간절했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처럼 이 중풍병자 위에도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사역하시는 동안에 정말 평생토록 아팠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그 몸을 치유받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울부짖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걸 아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을 우리에게 찾아오신 또 주님을 영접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미 영접하셨지만 예수님께서 늘 매일 나랑 교통하면서 살자, 나랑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살자라고 요청하신다라는 것이죠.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으로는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는 일이 없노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살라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마음으로 영접하라. 그러니까 바울은 분명하게 본문에서 고린도 교인에게 말하기를 육과 영의 모든 더러움에서 떠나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의 표현처럼 여러분이 모든 더러움에서 떠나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면 교만을 버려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아집도 버려야 되고요. 그동안 탐닉했던 모든 죄 짓는 즐거움들도 다 버리고요. 또 헛된 욕심들도 다 끄집어내서 버려야 됩니다. 숨겨놨던 것, 꽁꽁 숨겨놨던 것들 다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것들도 다 끄집어내서 버려야 하고요. 세상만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도 다 버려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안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구체적인 방법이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부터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주님의, 주님을 여러분의 심령에 모시고 살고자 하는 그런 사모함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바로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디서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전개하시는 예수님은 천하다고 여김을 받고 부정하다고 판단을 받는 그런 사람들조차도 용납하셨습니다. 그들을 안아주셨고요. 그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요. 각종 더러운 또 병든 자들을 그 예수님 자신의 곁으로 오게 하셔서 고치시고요. 또 구원하시고요. 아니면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의 질병도 고치시고요. 더러운 귀신들도 내쫓으시면서 부정해서 공동 식사에 거부당한 그런 사람들까지도 같이 식사하시는, 교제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신 이유가 바로 헬퍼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은 당시 경건한 유대인 사회에서 부정하다고 버림받고 또 소외당한 그런 사람들의 아픔과 외로움과 서러움을 이해하고 사회적으로 약자인 사람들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불러주면서 격려해 주시고 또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위로해 주셨던 분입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큰 고난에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낙심과 절망 중에 있는 이에게 진정한 위로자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헬퍼가 되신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복음에서 벗어난 교인의 잘못에 대하여서 책망과 교훈을 적어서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게 이제 고린도 전서죠. 그리고는 고린도 교인이 이제 바울의 가르침에 대하여서 반발을 하거나 또 잘못 반응해서 고린도 교회의 형편이 더 악화되는 것은 아닌가 싶어가지고 디도의 편에 편지를 보낸 후에 긴장한 자세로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디도를 통해서 책망하는 편지를 받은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에 대하여서 긍정적으로 이제 응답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아, 하나님께서 그들의 강팍한 마음을 녹이셔서 책망하는 편지를 기쁘게 받으셨구나, 이렇게 고백했, 고백하고 감사하고 기뻐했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의 시작은요, 이제 고린도 교인이 바울을 비난하는 거짓 교사의 말만 듣고 바울을 불신하고 비난하는 데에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거짓 교사들은 진정한 사도가 되었고 바울은 가짜가, 가짜 사도가 되었었던 것이죠.
그런데 편지를 읽은 고린도 교인 가운데 바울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바꾼 사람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아, 성령님께서 고린도 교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는 감격하지 않을 수가 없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때가 언제인가 하면 성령님께서 아, 나를 위해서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라는 것을 발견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 사랑하셔서 보잘것없는 나에게 이러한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구나, 이것을 자기의 눈과 영혼으로 발견해야 할 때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을 발견하고 깨달을 때 누구나 진정한 위로를 받고 용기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어서 능력이 있는 삶, 곧 승리의 생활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의 삶이 여러분들에게도 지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이제 위로, 위로하시지만, 위로도 위로하시지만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도 위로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디도를 통해서 위로하셨죠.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였고 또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마게도냐에서 전도를 하면서 대적들 때문에 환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큰 위로를 받게 된 것은 이 디도를 통해서 위로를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디도가 고린도에서 가지고 온 소식 때문에 크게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제 위로하다라는 표현은요, 헬라어로 파라클레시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표현은 가까이 부르다, 위로하다, 용기를 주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로 보냈던 디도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옴으로써 위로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확히 표현하자면은 성령께서 성령께서 디를, 디도를 통하여서 바울을 위로해 주신 것이죠. 사실 바울이 가장 힘들죠. 네. 외롭고 두렵고 지쳐 있을 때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걱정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던 그 소식이 디도를 통하여서 바울에게 전해졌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바울은 마게도냐에서 고린도 교회에 교회로 디도를 보내놓고 좋은 소식으로 오기만을 기다렸던 것이죠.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바울이 가장 힘들고 외로울 때에 여기서 무너지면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사명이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판단되는 그런 바로 그 시점에 디도를 통해서 바울을 소생시키시는 그 소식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시간을 맞춘 것은 힘이 기진하여서 쓰러질지 모르는 그런 형편에 있는 바울을 위로하시고 격려하는 성령님의 선하신 은혜이자 역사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도 성령께서 보내시는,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보내시는 그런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가 교만할 때도 있고 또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있어서 성령님께서 보내주신 위로자를 통하여서 전혀 위로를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성경을 보시면요, 사무엘하의 십 장에 보면은 암몬 왕 나하스가 있습니다. 나하스가 있는데요. 나하스가 죽자 나하스의 아들 하눈이 이제 왕이 됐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왕인 이제 다윗이 그 하눈, 하눈 왕을 위로하고자 이제 사신을 보냅니다. 사절을 보냈는데 하눈은 오해합니다. 오해하고 간첩으로 몰아가지고 사신들의 그 수염을 자르고 옷을 찢어서 어, 찢긴 채로 입힌 채로 이스라엘에 다시 돌려보내죠. 위로를 위로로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하여서 보낸 사람을 통하여 위로받기는커녕 오히려 위로하려고 온 자에게 이 암몬왕 하눈처럼 큰 상처를 주어서 돌려보내는 경우가 가끔씩 있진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느라 또 고생하는 그런 바울을 위로하기 위해서 디도를 보내주신 성령님께서 오늘 여러분 곁에 디도와 같은 좋은 소식을 전해주시는 위로자를 보내주실 줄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저 사람을 나에게 위로자로 보내셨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만나는 모든 사람이 위로자가 되는 것이죠. 부부, 부부는 이제 네, 이제 칼로 물베기라는 <laughs> 얘기가 있죠. 네, 가끔은 안 맞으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가끔이 아닌가요? <laughs> 자주인가요? 네, 그런데 나를 가장 잘 알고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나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또 나의 사랑하는 한 몸이시기 때문에 위로를 하나님께서 옆에 있는 그 지체, 한 몸을 통해서 위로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자녀나 아니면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이 손주들을 통해서도 위로하실 때도 있고요. 또 사랑하는 옆에 계신 지체들을 통하여서 위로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직 죄인의 그런 심, 그런 모습들을 다 벗어내지는 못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옆에 계신 분들에게 상처를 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디도처럼 위로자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도 있고요. 주님의 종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때도 있고요. 지체를 통하여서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저에게 위로와 힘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어느 경우에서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을 통하여 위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작은 위로에서 큰 위로를 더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 각자에게 임하시면 성령께서 여러분을 감동시키신다라면 지극히 작은 것에도 감사가 흘러넘친다라는 것입니다. 큰 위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령님은 여러분이 아주 작은 일에서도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러면 좀 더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러분에 대해 많은 신뢰감을 갖고 있고 여러분을 위해 자랑할 것도 많습니다. 우리의 온갖 환난 가운데서도 내게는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칩니다. 네, 아멘. 현재 바울이 걸어가고 있는 그 믿음 여정 속에서 겪고 있는 고난은 마치 커다란 바위가 누르듯이, 커다란 산이 누르듯이 그렇게 바울을 여러 가지 형태로 우겨쌈을 싸듯이 누르고 있던 것이죠. 바울의 혼자만의 힘으로는 그 짐을 도저히 감당하고 짊어질 수가 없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지금 있는 삶의 짐이 마치 커다란 바위처럼, 산처럼 짓눌려 있기 때문입니다. 무겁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위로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하신 일은 마치 홍수가 모든 것을 쓸어가는 형편에서 강가의 작은 돌멩이를 하나 건진 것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작은 돌멩이 하나를 건진 그 사건에서도 큰 위로를 받았었던 것입니다. 그 기쁨을 느끼고 소망을 가졌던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찾아가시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찾아가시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면 여러분은 바울처럼 지극히 작은 것을 통해서라도 큰 위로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만일 하루 종일 막 일하시고 어깨는 무너지는 것 같고 또 다리는 주저앉는 것 같고 팔은 남의 팔처럼 느껴지는데 그래도 유치원을 다니는 아이가 엄마 아빠 힘든 것을 알고 어깨를 주무르겠다고 막 쪼물쪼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솔직히 그렇게 시원하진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도 그 피로가 눈 녹듯이 녹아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작은 위로가 아버지의 피곤하여, 아버지의 피곤하여 무너진 몸과 마음을 세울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작은 위로가 부모의 지친 마음에 힘을 줍니다. 왜냐하면 비록 작은 아이, 아이지만 부모의 수고를 알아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가끔씩 저에게 이제 비타민을 챙겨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감사하고 큰 위로를 얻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작은 비타민일 수 있지만 그 하루에 한 번 먹는 그런 비타민일 수 있지만 그렇게 어, 저의 수고와 또 헌신을 알아주시고 그렇게 챙겨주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이제 몇몇 분 있으셨었는데 아, 정말 큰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더 위로를 받고자 <laughs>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laughs> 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제가 이 받은 위로를 아, 성도님들께 내가 디도처럼 나눠드려야 되겠다, 더 섬기고 더 헌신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아픔을 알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수고를 알아주시면 아주 작은 것에도 큰 위로를 받고요, 아주 사소한 것에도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받은 위로의 근본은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위로입니다.
고린도 교인이 바울의 마음을 알아준 데에서 위로를 받은 것이죠. 또 그동안에 오해가 좀 많이 있었지만 이제 바울의 마음을 알아주게 된 것이 바울에게는 더 없는 큰 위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목회자 또한 위로는 바울처럼 성도를 통하여서 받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렇게 섬겨주신 분도 있지만 전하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실 때에도 많이 힘을 얻습니다. 네. 아멘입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힘이 들어도 마음을 안아주는 그런 지체가 있을 때 큰 위로를 받는 것이죠. 다윗이 작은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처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그 조-, 작은 돌멩이 하나를 통하여서 성령님은 여러분을 위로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성령님은 아주 작은 것을 가지고도 사방으로 터져버린 우리의 인생의 울타리를 다시 재건축하시고요, 또 재설정하셔서 다시 온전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풍파와 같은, 그래서 제방이 무너진 그런 마음이 요동치는 그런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닥쳐오더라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신 그 모든 말씀들과 모든 것들을 붙잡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항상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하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요, 힘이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을 즐겁게 하는 요인이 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서 매일매일 위로받는 삶, 기쁨이 넘치는 삶, 힘이 넘치는 삶, 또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